매우 기쁜 날입니다. 성탄절이기 때문이죠. 이날은 물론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구원의 약속이 이루어진 그런 그날은 아닙니다. 일상에서 딱히 달라질 것도 없는 그런 날인데도 왜 이렇게 성탄절은 기쁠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인생 중에 한번 여러분 가장 기쁜 순간을 한 가지만 뽑는다면, 우리 각자 살아온 세월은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 가지만 뽑는다면 무엇을 뽑으시겠습니까? 내 인생 중에 가장 기쁜 순간 떠오르시는 게 있나요? 뭐가 <laughs> 격하게 이렇게 끄덕이실. 네. 네.
저는 결혼하고 5년간 불임이었는데 첫 아기를 가져서 병원에서 임신입니다 하고 말해준 순간이 가장.
그걸 얘기하려고 그런 건데 너무 빨리 <laughs> 정답이 너무 정답이 빨리 나왔습니다. 네, 아마도 그 전쟁을 경험한 사람들은 전쟁이 끝난 소식을 어떤 굉장한 기쁨과 해방의 이 경험으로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사야서에서 오늘 읽은 그 사람들이 이제 자기네 군복도 땔감으로 태우고 막 그러는 어떤 장면들이 떠오릅니다. 저도 예비군이 끝난 날 <laughs> 이제 군화를 버리고 얼마나 가벼운 이 발걸음으로 집에 들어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벌써 김진희 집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은 많은 분들께서 아기가 태어나는 순간 혹은 임신 소식을 들은 그 순간을 뽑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자신의 아기이든 다른 사람의 아기이든 아기에게는 쳐다보기만 해도 매우 웃음이 지어지는 그런 신비로운 힘이 있어요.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절망스러운 순간에도 주연이를 보면은 웃음이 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방금 <laughs> 아니에요? 아기를 보면은 희망이 떠오릅니다. 제가 어떤 전에 있었던 교회에서 교회 안에서 장례가 나서 한동안 한 주일 동안 교인들이 다 같이 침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아기가 한 명 일주일 후에 태어나니까 금세 이 분위기가 웃음꽃으로 물들고 그 교회에 희망이 다시 자라나는 것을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성탄절 아침 우리는 이 희망의 아기가 한 명 태어났다라는 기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과 이제 기쁜 마음으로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인사해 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주연이를 떠올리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질문입니다. 물론 방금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한 것처럼 그 자리에서 기뻐하고 끝날 수도 있겠습니다. 아기 예수를 한번 묵상하면서 또다시 희망의 메시지를 새기고 그 힘으로 일상을 살아내자 하면서 다시 삶을 살아가는 것 또한 매우 가치 있는 일이겠습니다만, 그러나 성탄절이 단지 그런 기능으로 자리를 잡기 위해 아기가 태어났다면 그것은 너무 아쉬운 일입니다. 아기 예수가 주인공이 되고 우리는 단지 관객이 되어서 감동을 얻는 것으로 끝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감동은 받을 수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 요구는 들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를 굉장히 필요로 하십니다. 함께 읽은 디도서의 말씀에서는 그리스도가 자기 몸을 내어주면서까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려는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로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백성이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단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라가 아니라 우리에게 무언가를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월호 사건은 한국 기독교에서도 많은 일들을 만들어낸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신학교들과 교회들은 세월호 사건에 대해 여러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토론도 하고 연구도 했습니다. 신학적으로 발전적인 말들도 있었지만 해서는 안 되는 말들도 많았습니다. 서로 그런 분위기 속에서 토론을 하고 계속해서 고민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유가족들을 찾아가 같이 밥을 먹고 이야기를 나눠보니 그 온도가 교회나 신학교에서 얘기했던 것과는 전혀, 전혀 달랐습니다. 아, 진실은 논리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진실은 언제나 현장 안에 있는 것이구나 를 깨달으며 현장 감수성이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 저는 언제나 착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아니요.
그런 <clears throat> 언제나 저에게는 장애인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과 돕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장애인에게 자리를 양보해 주거나 혹은 엘리베이터를 제가 버튼을 눌러서 기다려줄 때나 혹은 이동을 제가 도와드릴 때면 얼마나 뿌듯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지 씨를 만나고 장애인의 가족 일원이 되면서 저의 장애인을 생각하는 마음 안에 얼마나 큰 무지와 오만이 섞여 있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아, 장애인과 그리 상관없었던 제가 눈으로 보며 상상했던 그들의 불편함보다 장애인 가족이 알고 있는 그 불편함과 고통은 훨씬 컸기 때문입니다. 만나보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대화해보지 않고서는 그 아무것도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나라는 한 사람의 경험이 얼마나 좁은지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금방 알게 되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저와 조금이라도 밥 함께 하면서 진솔한 이야기를 길게 나눠본 신대원 동기들은 모두 놀랐습니다. 왜 놀랐을까요? 그것은 저에게서 신앙을 <laughs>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저를 만날 때, 아, 쟤는 운동이나 하는 좌파 빨갱이, 신앙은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런 편견을 갖고 저를 만났던 거죠. 그러나 제 안에서 신앙을 발견할 때 그들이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야, 너 신앙이 있네? <laughs> 제가 신학교 입학했을 때 교수들도 저에게 다 그랬습니다. 목사 안 할 거지? 교회에서 일 안 할 거지? 근데 그 누구보다 빠르게 담임 목사가 <laughs> 될 것 같은 이상한 기분이 듭니다. 사람은 이렇게 만나보지 않고서는 그 사람을 절대로 알 수 없습니다. 오늘 복음서에서는 아기 예수가 태어나던 날 천사들이 주변 목자들에게 먼저 나타납니다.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구세주가 태어날 거라는 이런 기쁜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러니까 목자들이 물어봅니다. 아, 그거는 알겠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아기를 알아볼 수 있겠습니까? 수많은 아기들이 태어나지 않겠어요? 그 아기들 중에 누가 구세주인지 우리가 무슨 수로 알아봅니까? 라고 묻자 천사가 말합니다. 그 아기는 구유에 누워있을 것이다. 즉, 여물통에 누워있는 갓난 아기가 구세주라는 것입니다. 여물통에서 구세주가 태어날 것이라는 말은 매우 역설적인 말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깨끗하게 해줄, 혹은 이 세상을 정의롭고 깨끗하게 해줄 그 구세주가, 그 사람이 어쩌면 가장 비천하고 가장 더러운 곳에서 태어날 것이라는 천사들의 말은 매우 아이러니합니다.
더러운 곳에서 태어난 아기가 깨끗함을 어떻게 안다고, 어떻게 우리를 깨끗하게 한다는 말입니까? 어떻게 여물 묻은 아기가, 말에 침이 묻은 그런 아기가 이 세상을 구원한다는 말입니까? 어떻게 아기가 어른을 구원합니까? 어떻게 여성이 남성을 구원합니까? 또 어떻게 장애인이 비장애인을 구원한다는 말입니까? 어떻게 가난한 사람이 부자들을 구원합니까? 어떻게 해고 노동자들이 기업을 구원합니까? 어떻게 억울하게 자녀를 잃은 부모들이 나라를 구원합니까? 천사들의 역설적인 이 문장은 우리를 이런 고민 속으로 초대합니다. 이런 아이러니한 말을 남긴 천사들이 결국 떠나고 목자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이 남은 목자들은 서로 이야기합니다. 우리 베들레헴으로 가서 그 일어난 일을 봅시다. 천사들의 말을 들은 목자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이 아이러니한 문장을 풀기 위해서 연구를 하고 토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가서 그 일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목자들은 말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를 발견합니다. 목자들은 자신들이 들었던 천사들의 말을 사람들에게 전해줍니다. 이 여물통이라는 이 비천한 곳에 누워있는 이 아기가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입니다. 이런 황당한 말을 들은 사람들은 매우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혹은 다른 번역에 보면 경이롭게 여겼다, 혹은 매우 놀라워했다라고 나옵니다. 복음서에서 이렇게 예수가 기적을 베풀거나 혹은 놀라운 가르침을 줬을 때 사람들의 반응을 일으키는 어떤 형식이 있습니다. 그 장르 비평에서 이루어지는 작업인데요. 무언가 문학적 구조처럼 어떤 형식이 있다라는 거죠. 예수가 기적을 베풀고 사람들이 매우 놀랐다. 이런 거 많이 보신 적 있지 않습니까? 예수의 가르침에 사람들이 매우 놀랐다. 혹은 그를 경배했다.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 그런 헬라어 타우마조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들이 놀랐다, 그들이 놀라며 경배했다. 이런 표현 등에 사용됩니다. 아마도 그들이 놀라워했던 것은 목자들이 천사들의 말을 들어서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매우 놀라운 거죠. 저 같았어도 천사들을 봤어? 와, 천사들 목소리는 어땠어? 뭔가 이랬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랜 세월 현장 예배를 지켜온 사람은 아니지만 다양한 현장 예배들을 경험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기적처럼 모여서 놀라운 일을 이룬 적도 있습니다.
박근혜 정권 때는 신학생 한 800명이 모였던 적이 있습니다. 몇 명 모일지 계산도 안 됐을 때 800명이 모인 그 수를 봤을 때 지금 시대에는 참 커다란 숫자지 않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칭찬하고 정의롭다고 이야기해주고 지지해 주었습니다. 그럴 때는 어깨도 으쓱 올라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주 작은 하나의 사건일 뿐입니다. 오히려 현장 예배의 대부분은 매우 초라합니다. 5명이 모여서 비를 맞으면서 예배를 드린 적도 있고, 날씨는 춥고 스피커는 없어서 아무리 소중하게 준비한 이야기를 외쳐봐도 우리 안에서조차 그 소리가 잘 들리지도 않습니다. 지나가다 괜히 기분이 나빠진 행인들의 공격을 당한 적도 많습니다. 경찰서에 끌려가기도 하고 정의를 외치는 그리스도인, 바른 청년 이런 게 아니라 미친 사람 취급, 범법자 취급, 교통을 방해하는 사회 부적응자 취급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모인 사람의 수가 적을수록 이 위험은 커집니다. 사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쩔 때는 솔직히 이거 내가 지금 이런 취급을 당하려고 이러고 있나 싶을 때도 있습니다. 앞에 말했듯이 가끔 놀라운 경험을 할 때도 있지만 우리의 일상이 그러하듯이 매일 현장에 놀라운 일이 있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나 목자들의 말을 들은 마리아는 그 말을 마음 깊숙이 되새겼습니다. 이상하게 여기며 황당하게 여기며 놀라워했던 사람들의 역할은 놀라워하기, 거기까지입니다. 그들의 관심은 어쩌면 천사들에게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왕들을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자를 높이셨네, 이러한 전복적인 노래를 불렀던 마리아는 단순히 천사를 봤다는 목자들의 말에 놀라워한 것이 아니라 아, 영을 통해서 구세주가 난다라는 천사들의 말을 마음 깊숙이 되새겼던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 구원 역사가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2000년 동안 말하는 그 십자가와 부활이 그때 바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초라한 일상들, 어쩌면 그때마다 매일마다 쫓겨다니는 일상을 살아야 했던 그 마리아가 비록 오늘은 비천하고 초라할지라도 천사들의 예언을 마음속에 깊숙이 새겼기 때문에 십자가와 부활 사건은 가능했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기쁜 성탄절, 오늘 여러분은 아기 예수가 태어났다는 천사들의 말을 전해 들었습니다. 2019년 12월, 어떻게 우리가 그 아기 예수를 알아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오늘도 수많은 아기들이 태어난다. 어떻게 하면 그 아기를 우리가 알아볼 수 있겠습니까? 천사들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 아기는 가장 비천하고 초라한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성탄절로 새로운 한 해가 열리고 있습니다. 염을 통해서 정말로 구세주가 나올 수 있는지 연구하고 토론하기 전에 목자들처럼 우리 그곳으로 한번 가서 봅시다. 비천한 현장과 한번 만나서 길게 한번 사귀어 봅시다. 어쩌면 우리 교회는 많은 날들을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꾸준히 그리고 무엇보다 쉼없이 강남역 철탑 위에 올라가 농성하는 삼성 해고 노동자 김용희 동지와 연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현장 예배는 10명 정도가 모여 마이크와 반주 없이 진행되니까 초라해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기억나십니까? 마이크 없이 제가 막 고래고래 <laughs> 소리를 지르고 사람들이 적게 모여 있으면은 사실 더 위험해요. 지나가는 행인들이 더 시비를 걸어올 수도 있고 누가 봤을 땐 저게 뭐 하는 건가 초라하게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이것은 너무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마리아가 천사들의 말을 마음 깊숙이 되새겼듯이 이것은 비천한 곳에서 구세주가 난다, 초라한 곳에서 구세주가 난다 라는 천사들의 말을 품고 실천하는 교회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교우들이 함께 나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교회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그 현장을 이야기하고 응원하고 지지하는 것 또한 매우 필요한 연대의 모습입니다. 우리 교회가 매 순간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 순간 당신의 철탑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비가 올 때만 당신을 걱정하고 빨리 해결이 되어서 철탑에서 내려오고 만날 그날을 기다립니다. 라는 우리의 이런 인사말은 얼마나 따뜻한 말입니까? 우리가 현장으로 직접 나가서 연대하고 교회 안에서도 응원과 지지를 기쁘게 보낸다면 그리고 함께 그 초라한 일상들을 하루하루 우리가 견뎌내며 살아간다면 마리아가 그리스도의 부활을 봤듯이 새민족교회 또한 그리스도의 부활을 발견해낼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같이 묵상하겠습니다.